뭐냐고? 크림. 아, 잠깐만. 서연이 있었더라? 아, 이게 세 개구나. 뭐냐고? 크림. 아, 잠깐만. 서연이 있었더라? 아, 이게 세 개구나.
잠깐. 아니야, 별일은 아니야. 미안해. 아, 너무 오래, 미안해. 너무 오래 비웠지, 자리를. 아, 미안해. 아, 무슨 일 있었냐고? 아니야, 뭐. 별일 아니고, <laughs> 뭐라고. 아니, 벨티 아니고, 아, 대충 말하면 돼? 아, 별일 아니고, 그, 이웃에 사는 아저씨께서 좀 술 드시고 잠깐, <laughs> 할 얘기가 있다고 오셔서, 잠깐. <laughs> 알았지? <laughs> <laughs> 아, 그나저나 하룻밤 집에 가서 자고 와야겠네. 거기에 올라와 있는 저에 대한 글이 올라와 있는데, 엄청 허위사실로 도배가 돼 있고,
맞아요. 다른 사람 욕한다고 그놈 따라서 욕하는 애들이 있어요. 유유브베님 그래도 브베님을 응원하는 팬들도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힘내세요.
마이크 소리가 들렸어요? <laughs> 소리 껐는데? 소리 껐는데 들렸다고요? 들렸어요? 소리 껐는데 소리가 들렸지? 소리가 잘 안 꺼졌나? <laughs> 다 들었네? 뭐야? 이게 그 XSplit이 업데이트 되면서 뭐가 또 설정이 또 바뀌었네. 원래 이거 소리 끄면 소리 안 들리는 건데 원래? XSplit이 XSplit 업데이트 하면서 뭐 설정이 바뀌었어 또. 원래 이거 소리 끄면 안 들리는 건데 이상하다. 알겠어요. <laughs> 왜 그래? 이상한 말 하지 말고요. 왜 기침하냐고 그랬어요. 나무란 게 아니잖아요. 걱정돼서 물어본 거지. 왜 물어봤냐고요? 아, 뭐 해주려고 물어봤죠. 엄마한테 뭐 해드리려고, 뭐 생강차를 좀 데펴갖고 드린다든지.
이게 마이크를 따로 끌 수가 없어갖고 이게 참 난감해. 그냥 스피커를 그냥 스피커를 그냥 꺼놓으니까 그냥 꺼지더만 오늘은 왜 또 어허, 뭐 실망이라고 그래. 여러분, 이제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러지 마세요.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부모님 그러셨어요, 저러셨, 그렇게 하진 않잖아요. <laughs> 그렇게 하진 않잖아. <laughs> 왜 그래? 뭐가 실망이야? 왜 그러지 마요. 내가 뭐 잘못했다고 짜증 섞인 말로 한 거 아니에요. 짜증 섞인 말로 했으면 아예 물어보지도 않지. 뭐 해줄 수 있는 게 있나 싶어서 물어본 거예요. 아, 또 갑자기 마이크 설정이 바뀌어갖고 그래. 스피커 설정이. 스피커만 끄면은 안 들리더만 왜 오늘은 왜 또 안심할 수가 없어. 컴퓨터라는 게. 컴퓨터라는 게 변수가 많아갖고 안심할 수가 없어. 되다가 안 되다가 마이크가 안 꺼지더니 또 오늘은 스피커 끄니까 또 마이크가 또 안 꺼져. 어허, 뭔 본색을 드러내. 아, 진짜 괴롭히지 마요 좀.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부모님한테 원래 존댓말을 했었어요. 근데 좀 거리가 멀게 느껴지는 것 같아갖고 친구처럼 하기 위해서, 물론 뭐 부모님이 친구는 아니지만 이제 가깝게 지내기 위해서 언젠가서부터 반말을 하기 시작했죠. 원래는 존댓말을 했었어요. 원래는 고등학교 때까지도 존댓말 했었어요. 고등학교 때까지도 존댓말 했었는데, 그래서 그 존댓말하고 반말 그 차이가 좀 커요. 사람이 존댓말만으로도 좀 거리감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어요. 여러분들 제 마음을 모르셔서 그런 면이 있는데, 존댓말 하면 이제 아무래도 더 예의를 갖추고 이렇게 그렇게 모실 수 있겠죠. 하지만 존댓말 자체가 약간 거리감이 생기거든요.
오빠 방송 매일 본 시청자들은 어머님이 기침하는 거 매일 듣는데 오늘 갑자기 기침 안 하다가 했다고 그런 말을 했다는 게 말이에요, 방구예요?